자, 여러분, 이번 주간이 우리가 고난주간으로 지금 지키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의 마지막 주간을 보내신 그런 날이 되어집니다. 자, 금요일에 십자가에, 십자가를 지시고 또, 또 그날 달리시고 그날 우리 예수님께서 이제 숨을 거두시게 되어지죠. 모든 고난과 고통을 이 금요일 날 이제 받게 되어지는데, 자, 우리 예수님께서 먼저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언덕을 오르시지 않겠습니까? 저는 이런 생각을 좀 한번 해봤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아, 골, 골고다 언덕을 오르시면서 과연 무슨 생각을 하셨을까? 그냥 힘들고 괴로운 생각만 하셨을까? 그렇지는 않겠죠. 그죠? 아마 아, 당연히 하나님께서 하신 그 약속을 기억하시면서 아마 앞으로 성취될 그날을 기억하시면서 모든 고통과 고난을 감수하셨을 것이다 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자, 여러분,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을 만드시고 그 안에 최초의 사람이었던 아담과 하와를 두시지 않습니까? 자, 우리 하나님은 처음부터 이 아담과 하와 그 자손들과 영원한 삶을 사시기를 계획을 하셨습니다. 자, 그리고 바로 그곳에서 사람들에게 번성하고 충만할 수 있도록 이렇게 약속을 하셨습니다. 자, 그러나 결과적으로는 사람들이 범죄하게 되어지고 결국 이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지 않습니까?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아, 우리와 약속하셨던 그 약속을 버리지 않고 그 약속을 끝까지 이어가셨고 마침내 예수 그리스도를 중보자로 보내시지 않습니까? 그 예수 그리스도, 예, 우리 예수님께서 중보자가 되오셔서 하나님의 그 약속을 이제 이루게 하십니다. 자, 우리는 또 우리의 믿음을 통해서 또 하나님의 그런 약속을 완성을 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시기 위해 십자가를 지시고 골고다를 이제 오르셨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냥 가신 길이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 그 약속을 아, 이루시기 위한 그런 길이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리고 그 약속을 믿는 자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와 영생을 허락하셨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도록 그렇게 하셨습니다. 자, 여러분, 이런 하나님의 구원의 사역은요, 뭐 세상이 어떻게 변한다고 해서 뭐 멈추거나 어떻게 변하는 그런 일들이 아닙니다. 그렇죠? 뭐 세상이 뭐, 뭐 당장 뭐 뒤집어질 것 같고 망할 것 같, 어, 망할 것 같다고 해서 하나님의 그 구현, 구원의 사역이 연기되거나 그럼 멈추는 것은 아니다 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이것은 하, 사람의 뜻이나 어떤, 어, 사람들의 어떤 행동들, 뭐 이런 결과로 멈춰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이기 때문에 반드시 여러분 이것은 진행되어지고 마치게 되어 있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 때로는 우리가 좀 그런 위기감을 갖고 있죠. 뭐 이러다가 우리 기독교가 이거 다 사라지는 거 아니냐라는 그런 위기감을 느낄 그럴 때가 우리에게 종종 있지 않습니까? 자, 여러분, 중국 기독교는요, 천구백사십구 년에 그 중국 공산당 혁명을 성공할 당시만 해도 약 한 팔만 명 정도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 후에 이제 공산당 정권이 이제 들어오게 되어지고, 자, 이 공산당이 들어오면서 이제 교회를 핍박하지 않습니까? 아, 특별히 천구백육십육 년에 모택동이 문화혁명을 이제 시작을 하게 되어지면서 그다음부터 이제 교회에 대한 탄압이 굉장히 아, 심해지게 되어지고 많은 교회들이 그때 거의 다 문을 닫게 되어지는 겁니다. 많은 선교사들이 중국에 와 있지만 이 모든 선교사들이 다 중국에서 이 문화혁명 때 쫓겨나게 되어지죠. 자, 여러분, 이러한 박해는 천구백칠십구 년 이 모택동이 실각할 때까지 계속 아주 심하게 교회 핍박이 지속되었습니다. 당시에 많은 이, 이것을 지켜보던 서방 교회들이요, 야, 이제는 중국에는 뭐 기독교는 이 혹독한 탄압으로 거의 말살되었다, 다 없어졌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자, 그러다 이제 중국이 이제 개방이 되지 않았습니까? 자, 그러면서 이제 교회들이 이 표면으로 이제 드러나기 시작을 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 교회가 이제 거의 다, 다 없어졌기 때문에 중국은 다시 기독교가 새롭게 시작이 되어져야 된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럼 놀랍게도 그동안 다 없어졌다라고 생각했던 그 기독교인이 자그마치 오천만이 되었다는 겁니다. 그럼 팔만이 그 심한 핍박으로 다 없어졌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오천만이 넘는 그런 기독교의 숫자로 증가되었다는 겁니다. 뭐 숫자적으로만 증가된 것이 아니라 그 교회들이 더 건강해졌다는 거예요.
아멘.
그 신자들이요, 그 신앙이요, 이 정금과 같이 이렇게 순수한 핍박을 지나면서 그런 신앙이 되었다는 겁니다. 그동안 그 전에는 많은 교파들의 이 교단과 교파의 갈등이 있었지만 그, 그런 갈등도 완전히 사라지게 되어지고, 이제는 목회자들보다는 평신도들이 주축이 되어서 교회를 이끌어가는, 어떻게 보면 초대교회의 모습이 아, 중국 교회의 그 모습이 나타나게 되었다라고 이제 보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은요, 중국의 기독교 인구가 일억이 넘죠. 그래서 굉장히 많은, 아, 뭐 인구가 많다 보니까 그 정도 숫자를 어, 또 가지고 있습니다. 뭐 중국 교회만 그렇습니까? 우리 한국 교회도 마찬가지죠. 백이십 년 전에 이제 복음이 들어오게 되옵니다.
자, 여러분 정말 가난한 나라 아니었습니까? 그렇죠? 그 가난한 나라, 어떻게 보면 세계에서 뭐 첫째 아니면 두째 할 정도로 그렇게 가난한 그런 나라, 나라에 엎친 데 겹친, 덮친 격으로 또 전쟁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남, 남북 전쟁으로 그나마 있는 것까지 뭐 싸그리 다 무너지고 없어지는 뭐 그런 고난을 겪으면서도, 자, 여러분, 교회가 성장하지 않습니까? 교회가 뿌리를 내리면서 성장을 하게 되어졌거든요. 자, 여러분 지금도 아직까지 전 세계적으로 선교사를 많이 보낸 그런 나라가 여러분 대한민국입니다. 그렇죠? 미국 다음으로 선교사를 가장 많이 보낸 나라가 대한민국입니다. 어떻게 보면 인구비의 선교사 수로 따진다면은 뭐 세계에서 가장 많은 선교사를 보낸 그런 나라가 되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뭐 교회 부흥뿐만 아니라 경제적으로 그렇지 않습니까? 뭐 세계에서 가장 뭐 일 등, 이 등으로 그렇게 못 살았던 나라가 지금은 전 세계 십 대 대국에 들어가는 경제 대국이 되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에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얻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지 않았습니까? 자, 여러분 요즘에는 마치 기독교가 능력이나 영향력이 없는 뭐 여기저기 치이고 또 이런 얘기 많이 하죠. 기독교 너무 독선적이고 이기적인 종교다라고 이렇게 사람들이 점점점 이 관심이 떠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면 실제적으로 지금 적지 않은 많은 교회들의 문을 닫고 있거든요. 뭐 미국에만 있는 사건이 아니라 지금도 한국에는 대단히 많은 교회들이 지금 문을 닫고 있습니다. 더구나 이 팬, 팬데믹을 지나면서 많은 교회들이 여러분 문을 닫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여러분 이러한 일들이 마치 어떻게 보면요, 진리가 흔들리고 뭐 이게 하나님 정말 살아계신가, 뭐 하나님 마치 무능하셔서 어쩔 수 없는 그런 현상으로 생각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 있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죠. 그러면 이것은 하나님이 무능해서나 기독교가 뭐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세상에 깔려있는 죄의 모습이다 하는 겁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이러한 생각은 사람들의 생각입니다. 여러분 세상의 풍조가 어떻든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을 하든 이상한 현상이 나타난다 해도 그럼에도 하나님의 역사와 복음의 능력은 거대한 강같이 흐르면서 여러분 세계에 있는 교회와 주의 종들을 통해서 끝까지 그 진행되어지면서 복음의 행진을 이어나가고 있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 이 거대한 하나님의 어떤 이, 이 복음의 흐르는 강은요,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그런 곳에도 우리가 알지 못하는 그런 곳에 거대하게 흐르고 있다는 겁니다.
아멘. 아멘.
자, 여러분 지금도 세계 각국의 많은 곳에서 여러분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게 보고가 되지 않아서 그렇죠. 자, 여러분, 이 몇 년 전에 World Outreach라는, Outreach International이라는 그런 곳에서 기독교 성장이 가장 빠른 이십 개 국가를 발표를 했어요. 자, 여러분, 첫 번째는 어느 나라인지 아세요? 네팔입니다. 네팔. 네팔이 연 성장률이요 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십 점 구삼 퍼센트. 대단한 성장률이죠. 여러분, 두 번째로 성장률을 보이고 있는 나라가 중국이었습니다. 십 점 팔육 퍼센트. 그렇죠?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요, 현재 그런 성장률대로 만약 중국이 계속적으로 기독교 인구가 성장을 한다라고 한다면 아마 이천삼십 년에는 세계에서 가장 많은 기독교 인구를 갖고 있는 그런 국가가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어서 아랍에미레이트가 구 점 삼사 퍼센트. 자, 여러분, 사우디아라비아가 구 점 이칠 퍼센트. 그 다음 카타르가 뭐 또 오만, 예멘, 몽골, 캄보디아, 바레인 뭐 이런 순으로 여러분 기독교가 놀랍게 지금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보면요, 아시아가 일곱 개국이죠. 여러분, 중공이 또 일곱 개국, 아프리카가 일곱 개국입니다. 지금도 많은 이슬람 국가 안에서 여러분 기독교가 지금 빠르게 성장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 이것은 발표가 안 돼서 그래요. 발표를 의도적으로 이것을 감추고 있기 때문에 그렇지 실제적으로는 이런 놀라운 복음의 확산들이 일어나고 있다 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중요한 것은요, 세상 속에 뿌리를 박고 있는 교회가 흔들리지 않고 역할과 사명을 제대로 감당하면 되는 겁니다. 그렇죠? 여러분, 우리가 걱정하고 야 이러다가 뭐 다 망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한다고 여러분 기독교가 망하고 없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사람의 생각으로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이기 때문에 여러분 기독교는 절대적으로 망할 수 없게 되어지는 겁니다.
아멘.
우리가 건전한 교회관과 여러분 사명을 깨닫는 게 중요해요. 그렇죠? 자, 여러분, 교회는 존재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우리 많은 사람들은 교회가 뭐 백 년, 이백 년, 삼백 년 우리 교회가 가야 된다라고 생각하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바람직한 생각은 아닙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교회는 사람을 모으는 데만 그 사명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실제로 교회의 역할은요, 사람을 보내는 데 있다는 겁니다. 사람들은 교회에서 어, 뭐 내쫓으라 그런 말이 아니라, 자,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마지막에 지상명령은 뭡니까? 가라 말씀 아니겠습니까? 여기에 의미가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생명을 주셔서 보내준 사람을 제자, 제자 삼아서 그들을 가르쳐 또 그 말씀을 지키게 하고 다시 복음을 들고 나가게 하는 것. 여러분, 이것이 교회의 사명인 겁니다. 그렇죠? 자, 여러분, 이것이 가장 중요한 교회의 역할이 되어지고 여러분의 사명이 되어진 겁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교회가 정말 친교하고 교회가 성장하는 거 좋거든요. 근데 여기서만 끝이면은 이건 온전한 교회가 되어지지 못하는 것이거든요. 그 교회가 반드시 또 반대로 나가서 여러분 복음을 전하고 또 세상에 더 빛과 소금의 직분을 감당하는 것, 이것이 교회의 사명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예수님도 사람을 모으려고 하시지 않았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여러분, 예수님의 꿈은요, 예수님 중심으로 커다란 어떤 공동체를 세우는 것이 아니라 땅 끝까지 증인을 보내셔서 하나, 하나님의 자녀를 삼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 예수님의 꿈이셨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 그래서 세상에는요, 세상에 있는 교회는요, 두 가지 교회가 있습니다. 첫째는 모이는 교회, 그리고 또 다른 교회는 흩어지는 교회입니다. 자, 여러분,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교회는요, 물론 우리가 모이는 교회가 되어지지만 종말론적으로는 반드시 흩어지는 교회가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교회는요, 세상에 나가서 복음을 전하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것이 여러분 교회의 사명이에요. 여러분, 구약에 보면 하나님, 어, 그, 그 성전이, 아, 그, 그 아수르나 바벨론에 의해, 바벨론에 의해서 성전이 파괴가 되지 않습니까? 나중에 보면 로마에 의해서 성전이 완전히 포개, 파괴가 되어지는 그 원인이 바로 이, 어, 예수님의 말씀대로 흩어지는 교회의 사명으로 그 교회가 넘어가지 못해서 그렇다는 겁니다. 열심히 모였는데, 모여서 그 다음에 흩어지는 그런 사명을 해야 되는데 그 사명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결국은 성전을 파괴하게 하고 온 유대인들을 또 기독교인들을 디아스포라로 흩어지도록 그렇게 하셨다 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 교회는 가서 복음을 전하고 또 예수를 믿고 세례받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교회의 사명 아니겠습니까?
아멘.
우리가 이번 주에 정말 재미있는, 아, 우리가 성경 퀴즈 했죠. 그렇죠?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단순히 우리의 성경 지식을 우리가 쌓고 또 우리가 정말 아, 그런 친교와 또 즐거운 시간을 갖기 위한 것이 다가 아니다라는 것이죠. 그렇죠? 우리의 아, 그런 모든 목적도 가서 복음을 전하고 또 예수를 믿고 세례를 받게 하기 위한 또 우리의 하나의 훈련의 차원에서 이렇게 진행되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중에 전도를 하여서 또 그 전도한 분이 또 세례를 받게 하는 그 단계까지 여러분 그렇게 하신 적이 있습니까? 자, 여러분, 우리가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다라고 한다면요, 내가 교회에서 어떤 중요한 직분을 맡고 또 교회 안에서 중요한 일을 하는 것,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가서 복음을 전하고 그들을 가르쳐 지키게 하고 세례를 받도록 그렇게 하는 것, 이것이 우리가 해야 할 그런 사명이 되게 되어지는 겁니다.
아멘.
자, 그리스, 그리스도인으로서 바른 삶을 살도록 내가 본을 보이고 그분들이 그렇게 살도록 가르치는 것.
자, 여러분, 이것이 교회의 사명이 되어지는 겁니다. 이것을 위해서 여러분, 예수님께서 승천을 하시고 우리에게 성령님을 보내시겠다라고 약속을 하신 이유가 여기에 있는 거예요. 그렇죠? 오늘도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푸나 너희는 몇 날이 못 돼서 성령으로 세례를 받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이 약속을 믿고 당시에 백이십 명의 제자들이 다락방에 모여서 기도할 때 성령을 받고, 그렇죠? 그 다음에 일어난 사건이 뭡니까? 바로 사도행전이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자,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이 없으면 십자가 사건은 아무 의미가 없는 겁니다. 그렇죠? 여러분, 부활이 없는데 십자가 죽음, 그 죽음은 그냥 죽음이 되어지는 거예요. 부활이 있기 때문에 그 십자가가 의미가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자, 여러분, 그런데 부활도 사도행전이 없으면요, 그 부활은 아무 의미가 없는 겁니다. 자, 그 부활은 무엇 때문에? 사도행전이 일어나기 위해, 위해서 부활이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자, 이만큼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요, 우리가 반드시 사도행전으로 넘어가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초대교회 사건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반드시 사도행전으로 넘어가야 여러분, 우리 주님의 온전한 뜻을 이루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가서 전하고 가르치고 제자를 삼는 것. 자, 이것이 마지막으로 승천하시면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주님의 말씀이에요.
지상만.
또 우리에게 주신 새 언약이 되게 되어지는 겁니다.
아멘.
우리가 이 말씀을 순종하며 살아야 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이것이 교회의 사명입니다.
아멘.
아멘.
자, 여러분, 교회는요, 친목단체가 아니거든요. 우리가 이런 사명을 깨닫고 사명을 감당하는 그런 교회가 되도록 우리가 각성을 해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자, 여러분, 주변에 많은 교회들이 있죠. 그렇죠? 근데 여러분, 많은 교회들이 침묵으로 끝나는 그런 경우들이 있어요. 우리가 그냥 예수를 믿지만 그냥 그 교회 안에서 우리끼리 교제하고 또 나누고 또 사랑을 베풀고 우리끼리 우리끼리 하는 그런 교회들, 그렇죠? 자, 여러분, 이것은 교회가 교회로서 역할을 제대로 감당하지 못하는 겁니다. 당연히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서 섬기고 친목이 대단히 중요하죠. 그렇지만 그 모습은 우리가 흩어지는 교회가 되기 위해서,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또 우리 교회가 사도행정적 교회가 되기 위한 그런 발판이 되기 위함이다 하는 겁니다.
아멘.
자, 여러분, 우리가 가야 할 우리 교회의 모습이 뭐라고요? 사도행정적 교회예요.
사도행전적.
그렇죠?
사도행정적 교회.
우리 교회는 사도행정적 교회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게 되어지고요.
아멘. 아멘.
그럴 때 우리 안에 새로운 각성이 일어나게 되어지고 우리가 사명의식을 깨닫게 되어질 때 하나님께서 이 사도행정적 교회가 되기 위한 모든 자원들을 그때 부어주시는 것 아니겠습니까?
아멘.
그렇죠?
아멘.
자, 우리가 그런 모든 축복을 받아서 또 하나님의 영광, 또 승리의 삶을 또 사시는 저와 또 우리 교회가 되시길, 또 여러분들의 가정과 기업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